2022년 고1 모의고사 9월 37번 우리 순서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순서는 문장 넣기 대비는 해야 되겠지. 그래서 문장 넣기 단서는 however, 그 다음 in other words 이런 부분, 그리고 당연히 in other words와 however 연결사 대비는 해야 되겠다. 뭐 이건 기본이겠고, 그리고 이 단락 전체적인 단락 구조를 미리 얘기하면 먼저 배경 설정을 했어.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, 흔히 뻔히 알 수 있는 그런 배경 설정이 이제 C까지 펼쳐져. 그러니까 C가 첫 번째야. 그 다음에 이제 논지가 확 바뀌게 되지. 그래서 2번이 B가 이제 두 번째야. 그리고 마지막에 A가 세 번째 된다는 것. 그러니까 배경 설정한 다음에 B, however 하면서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 던지고 있는 전형적인 단락 구조. 그리고 나서 구체적인 진술, 맨 아래쪽에 in other words 하면서 주제를 다시 한번 반복하는 그런 구조를 가진다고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배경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날에 완벽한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하루에 완벽한 시간이 있대. 그래놓고 이거는 관계부사지. 그런데 그 완벽한 시간에 그들은 느낍니다. 어떻다고 느끼지? 그들이 are at their best. 최상의 상태에 있다라고 느낍니다. Whether in the morning. 그러니까 아침이든 또는 뭐 저녁이든 또는 오후든지 간에 자, 그들이 최상의 상태에 있다라고 느낄 그런 완벽한 시간대가 있다는 거야. 모든 사람에게는. 뭐 당연하겠지. 자, 예를 들어서 뭐 나는 아침형 인간이다. 나는 뭐 저녁형 인간이다. 뭐 이런 게 있잖아. 그래서 C로 가는 거야. 그래서 몇몇은 밤 올빼미입니다. 그리고 몇몇은 여기서는 동사 are 생략돼 있지. Early bird, 아침에 일어나는, 일찍 일어나는 새들입니다. 그리고 others in between, 그 둘 사이. 그러니까 밤 올빼미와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그러한 새들 사이에 있는 사람들은 may feel most active, 가장 활동적으로 느낄지도 모릅니다. 바로 오후 시간 동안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사람마다 각각 최상의 시간대가 다르다 이 얘기다. 자, 그래서 if you are able to organize, 만약 당신이 당신의 하루를 organize, 계획할 수 있고 그리고 당신의 일을 divide your work, 나눌 수 있다면 make it a point, 그것을 핵심으로 해라. 그것을 확실하게 하라 이거야. 그래놓고 이 it은 가주어지. 자, 뭐를 포인트로 만드느냐, 확실하게 핵심으로 만드느냐, 바로 to 이하를. 그러니까 그 과업 다루는 것을, 어떤 과업? Demand attention, 어떤 집중을 요구하는 그러니까 집중을 요구하는 그러한 과업을 언제? At your best time of the day. 당신의 그날의 최상의 시간에 그 과업을 다루는 것을 핵심으로 해라. 그러니까 확실하게 너의 관심을 가장 많이 요구하는 그 과업을 언제 해라? 너의 최상의 시간대에 해라. 이렇게 이제 하라는 거야. 자, 그러니까 이거는 뭐 누구나 알 수 있는 뭐 당연한 얘기를 한 거야. 그지? 가장 힘든 일을 어떻게 해라? 너가 가장 깨어있는 그런 효율적인 시간대에 그 일을 하는 게 좋다. 이런 얘기를 했는데, 그러면서 이제 B로 가는 거야. 그러나, 어? 그러나니까 무슨 얘기 있어? 바로 이때까지 우리가 했던 배경 이 얘기를 완전 뒤집는 얘기가 되겠지. 근데 만약 그 과업이, 그 일을 어떤 과업? 당신이 만나게 되는 그러한 과업이 창의성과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를 요구한다면, 그러니까 창의적인 어떤 일이라면 이게야 it's best. 그것은 최고다. 가주어 진주어지. 뭐야? 그 일을 다루는 것이 언제? 그날에 너의 최악의, 너의 그 하루의 최악의 시간대에 그것을 다루는 것이 최고라는 거야. 자, 이게 이 단락에서 진짜 하고 싶다라는 거지. 자, 이런 부분들 사실 어휘 문제도 잘 나온다. 이게 이제 worst가 아니라 이제 best 이런 식으로 이제 틀린 어휘로 나올 수가 있다는 거야. 어쨌든 이 단락의 핵심은 뭐다? 우리가 누구나 알고 있듯이 너의 일을 할 때 너의 최상의 시간대에 하는 게 아니라 뭐야? 최상의 시간대에 이제 대부분의 일은 하는데, 자, 어떤 일? 창의성 그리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요구하는 이런 일은 언제 해라? 너의 최악의 시간대에 그것을 해라라는 거야. 이게 이 단락에서 하고 싶은 얘기지. 그래서 if you are an early bird, 만약 네가 일찍 일어나는 새라면 make sure to attack, 당신의 창의적인 과업을 공격해라. 이 얘기는 당신이 창의적인 과업에 attack, 확실히 달라들어라, 달려들어라. 자, 언제? 저녁에. 어? 그러니까 네가 아침형 인간이니까 오히려 아침과 반대가 되는 최악의 시간대, 바로 저녁에 그 창의적인 일을 해라. 그리고 vice versa. 또 반대의 경우다. 밤 올빼미들에게 있어서. 그러니까 밤 올빼미들도 만일 창의적인 일이라면 그 일을 최적의 시간대에 하지 말고 막 새벽에 한다든지 이렇게 전혀 최악의 시간대에 그걸 하라는 거야. 어떤 일을? 창의적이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요구하는 일을. 그래서 when your mind and body, 당신의 정신과 몸이 덜 alert, 기민할 때, 그러니까 덜 깨어 있을 때, 뭐보다? 당신의 피크 시간대보다. 그러니까 당신이 최상의 상태가 아닐 때 이 뜻이지. The muse of creativity. 바로 창의성이라는 뮤즈가, 뮤즈 하면 이제 그리스 신화에서 온 여신이지. 그지? 뭐 어떤 예술을 관장하는. 어쨌든 여기서는 뭐 창의적인 뮤즈가 깨어납니다.
그리고 is allowed, 허락됩니다. 뭐 하도록? 자유롭게 거니도록. 창의성의 뮤즈가 깨어나서 자유롭게 거니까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? 창의성이 아주 쏙쏙 샘솟는다. 그런 의미가 되겠지? 그래서 in other words, 이걸 이제 다른 말로 이게 무슨 말이냐? 도대체 창의성의 뮤즈가 깨어나서 자유롭게 걸어다니도록 허락된다는 게 무슨 말이냐? 자, 다시 한번 정리하자. 당신의 정신적인 기계가 is loose, 좀 헐거워져 있을 때, 뭐 하기보다는 딱 어떤 집중해서 기립해 있기보다는, 딱 주의력 있게 기립해 있기보다는, 딱 이제 군기 들어가지고 바짝 이렇게 서 있기보다는 좀 느슨하게 헐거워져 있을 때 그 창의성이 흘러나옵니다. 얘기는 창의성이 샘솟는다. 이렇게 마무리된다고 하겠습니다. 그래서 사실 이 단락의 주제는 선생님이 핑크색으로 표시한 이 부분이 주제고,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제 주제를 다시 반복하는 addition 구조인데, 물론 뭐 배경 설정한 다음에. 그래서 이 단락 사실 빈칸 문제 같은 경우는 주제 표시했던 이 부분, 그 다음에 이제 addition 부분 충분히 나올 수 있다. 그리고 어휘 문제도 여기서 충분히 나올 수 있어. 예를 들어서 최악의 시간대 하라는 것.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그 당신의 정신적인 기계가 loose, 헐거워져 있을 때, 그때 창의성이 흘러나온다는 거. 이런 부분 특히 잘 알아야 되겠지. 그리고 그 외 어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조심한다 그러면 뭐 배경 부분, 그러니까 이제 주어진 부분과 배경 C 부분에서는 뭐 그렇게 어휘 부분 조심해야 될 부분은 없고, 틀리게 낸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이거 morning 아니 evening, early bird잖아. 이걸 갖다가 틀리게 낼 것 같으면 morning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. 그 다음에 또 이런 부분도 조심해야 돼. 너의 정신과 몸이 좀 덜 기민할 때 할 때 이 less, less, 너의 피크 시간보다. 예를 들어서 또 틀리게 낼 것 같으면 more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. 그지? 뭐 그런 부분들 뭐 조심하면 그렇게 까다롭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빈칸과 그 다음에 어휘 그리고 연결사는 기본이고 in other words, however, 그 다음 문장 넣기는 however 뭐 이런 부분들을 이용해서 나올 수 있는데, 어쨌든 빈칸과 어휘 그 다음에 연결사가 더 좋지 않겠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. 어쨌든 이런 단락 공부를 할 때 너희가 딱 정리를 해야 되는 거는, 아, 이 단락은 이제 배경 설정했다. 배경 설정에서 무슨 얘기했다? 누구나 알 수 있듯이 우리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이 최상으로 느끼는 시간대가 있다라는 거를 이제 배경으로 설정했어. 그런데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뭐야? 그러나 그런 시간대가 있지만 창의적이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요구하는 그런 일을 할 때는 언제 해라? 최악의 시간대를 해라. 그때 창의성이 솟아나온다. 이렇게 정리해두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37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